보자. 종결 방식의 표현. 종결어미를 사용하여 화자가 청자에게 자신의 생각이나 느낌을 표현한다. 종결 표현의 종류에는 5가지가 있고 평서문, 의문문, 명령문, 청유문, 감탄문 5가지가 있어. 평서문, 화자가 청자에게 특별한 요구하는 바가 없어. 이게 포인트야. 하고 싶은 말에 단순히 진술. 요게 포인트고. 종결어미 다 대표적인 거지. 뭐뭐 오네, 뭐뭐 옵니다, 뭐뭐 와요, 뭐뭐 와 이런 거 다 종결 표현. 평서문 되니? 그 다음에 의문문, 화자 청자 질문에 대답을 요구한다. 구체적인 설명을 요구하는 게 설명 의문문. 중요하지? 1번. 형광펜. 단순히 긍정이나 부정 대답을 요구하는 판정문 yes, no. 맞니? 그 다음에 대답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서술이나 명령, 감탄의 효과를 나타내는 수사 의문문, 반어 의문문. 설의법이 여기에 속하는 거요. 되니? 종결 의문문, 종결어미 뭐뭐냐, 뭐뭐느냐, 뭐뭐는가, 뭐뭐 비읍니까, 뭐뭐리일까. 되니? 설명 의문문, 시험 범위가 어디까지입니까? 어디 동그라미? 의문사, 의문대명사 있으면 설명 의문문. 밥은 먹었니? 의문대명사 없으면 판정 의문문. 맞아. 근데 시험 문제 이런 게 나오면 좋겠지만은 또 우리 또 예외적인 거 해야 되잖아, 그지? 뭐 있니? 의문사가 있어. 의문사가 있는데 너 누구랑 사귀니? 너 누구랑 사귀니?
둘 다 되지 않나요?
둘 다 되는 거지. 응, 이라고 대답했어. 그럼 얘는 무슨 의문문이야?
인정.
판정. 너 누구랑 사귀니? 그 철수랑. 그럼 얘는 설명 의문문이 되는 거야. 여기서 하나 더. 그러면 똑같이 누구가 쓰였지, 그치? 그러면은 판정 의문문에 쓰인 누구는 부정칭이 되는 거고, 설명 의문문에 쓰인 누구는 미지칭이 되는 거야. 된? 그녀가 돌아오면 얼마나 좋을까? 돌아오면 좋다라는 거겠지? 수사의문문. 되니? 명령문. 화자가 청자에게 어떤 행동을 하도록 강하게 요구. 이게 포인트야. 강하게 요구. 직접 명령문하고 간접 명령문 있어. 어떤 차이니? 면대면이면은 직접, 면대면이 아니야. 그러면은 간접 명령문. 시험 문제에서 다음을 읽고 올바른 답을 고르시오. 간접. 되니? 종결어미 뭐뭐 하라, 뭐뭐 하라, 뭐뭐 십시오. 요거 조심해라. 뭐뭐 십시오를 명령형 종결어미로 모르는 사람들이 많아. 뭐뭐 개도 마찬가지.
빨리 들어와라. 고르시오. 고르시오. 간접명령문. 왜? 시험 문제니까. 되니? 하늘이 참 예뻐라. 예쁘 더하기 어라지. 그때 어란 뭐야? 감탄형 종결을 구분할 수 있겠지. 그다음 청유문 화자가 청자에게 어떤 행동을 같이 할 것을 요청하는 거. 이게 포인트야. 주어는 화자가 청자를 묶는 표현이어야 하고 서술어는 동사로 한정이 된다. 왜? 형용사는 청이 쓸 수 없다 그랬지? 뭐뭐 자, 뭐뭐 세, 뭐뭐 비읍시다. 아까 명령문에서 뭐뭐 십시오. 이거랑 헷갈리면 안 돼. 오른쪽에 날개지문, 날개지문에서 두 번째. 의문형 종결어미의 제약. 밥 먹냐, 먹느냐. 동사는 야하고 느냐 둘 다 쓸 수 있어. 근데 형용사는 느냐는 쓸 수가 없어. 야만 되는 거야. 되니? 예외. 없다 있지, 없다. 없다는 형용사인데 없냐 하고 없느냐 둘 다 쓸 수 있어. 된? 그 다음에 청유문, 그 밑에 거. 청유문의 서술은 대부분 동사로 한정되지만 따라서 형용사로 쓸 수도 있다. 무슨 예를 들어 우리 침착하자. 이런 경우. 되니? 근데 이거는 청자하고 화자 모두에게 해당되는 청유문이지? 그 밑에 거 봐봐. 나도 좀 얘기해. 이건 화자에게만 국한되는 거지? 거참 실직하지 맙시다. 이건 청자 애들에게만 얘기하는 거지? 됐어. 구분할 줄 알아야 돼. 누구에게 해당되는 것인지. 감탄문 화자가 청자를 별로 의식하지 않거나 거의 독백하는 상태에서 그냥 자기 느낌을 표현한다. 아까 전에 평서문이랑 헷갈리면 안 되겠지? 뭐뭐구나, 뭐뭐군, 뭐뭐구려, 뭐뭐어라, 뭐뭐알아. 맞니? 감탄형 종결어미가 있거나 감탄사가 있을 때는 영탄적 어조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고, 맞니? 자, 높임 표현. 높임 표현은 크게 세 가지가 있지? 그 중에 첫 번째가 주체 높임. 주체 높임의 방식에는 첫 번째, 주격조사 께서. 그 다음에 주체 높임 선어말어미. 뭐 있니? 의시가 있지. 그 다음에 세 번째 특수어휘. 근데 우리 책에 보면 님 있잖아, 님. 님도 주체 높임 쓰는데 나는 이건 잘 인정을 안 해. 왜냐? 얘는 객체 높임에도 쓰이기 때문에 상대 높임하고 얘한테만 국한된 게 아니라서 쓸 수는 있긴 하지만. 되니? 선생님께서 교실에 계신다. 이때 계신다에 뭐가 쓰인 거야? 그렇지. 형태소 분석하면 어떻게 돼?
게시.
계시 더하기 아니지.
니은.
니은 더하기 다. 요거 조심해야 돼. 알았어? 할머니께서 집에 가신다. 형태소 분석.
처음부터요?
가신다.
아, 가, 시, 니은,
가, 시, 니은, 다. 조심해. 그 다음에 또 뭐 있어? 께서 쓰이고 있네. 선생님께서. 맞아? 그러니까 얘는 주격조사 께서하고 특수어휘가 사용되고 있다. 맞니? 그 다음에 밑에서 두 번째 날개짐은 간접 높임. 얘는 서술절을 주로 이용을 한다. 할아버지께서는 귀가 밝으시다. 귀가 밝으시다. 귀, 할아버지 신체, 선생님 때, 선생님의 소유물, 사장님의 의견이 오십니다. 의견, 사장님의 생각. 신체 일부, 소유물, 생각을 높여주는 거야. 대신. 이 간접 높임이야. 되니? 하나 적어보자. 할머니께서는 다리가 편찮으시다. 적혀있니? 예. 편찮으시다 특수어휘 서술절에서 간접 높임을 쓸 수 없어. 왜? 편찮으시다는 반드시 직접적으로 사람하고만 만나야 돼. 다리가 편찮으시다면 다리는 사람이 아니잖아. 그럼 안 되는 거야. 다리가 아프시다. 다리가 불편하시다. 할머니께서 편찮으시다. 되니? 압존법. 청자가 누구보다 높을 때, 주체보다 높을 때. 그지? 이때 주체 높임을 하지 않아. 주체가 아무리 화자보다 높다 하더라도. 할아버지, 아버지가 지금 왔습니다. 해야지 오셨습니다 하면 안 된다는 거야. 아버지가 화자보다 높기는 하지만 청자가 아버지보다 높잖아. 그지? 그럴 땐 주체 높임 하지 마. 이런 거지. 그럼 여기 상대 높임만 있네? 상대 높임 방법은 무조건 종결 표현으로만. 오셨습니다. 아니, 왔습니다. 하십시오 체네. 요 비읍니다 있지. 왔습니다. 그치? 이거 할아버지 높여주기 위한 표현인 거야. 되니? 그래서 지금 두두두 객체 높임. 자, 객체에는 뭐가 있다?
어,
목적어, 부사어가 있다. 목적어를 높여주는 방식은 딱 하나야. 뭐? 특수어휘. 부사어를 높여주는 방식은 두 가지야. 뭐?
딱,
부사격조사 플러스 특수어휘.
육성,
부사격조사는 뭐가 있어?
에,
이렇게 누구 대신 쓰는 거야?
에,
그렇지. 자, 거기 밑에 예시 봐봐. 나는 할머니께 선물을 드렸다. 여기서 뭐가 쓰인 거니? 객체 높임법 쓰였고 방식은 부사격조사 깨하고 특수어휘 들이 다가 쓰인 거지. 드렸다 형태소 분석.
들이,
들이, 어, 다. 그래서 이거 예사 표현으로 바꿔봐. 싸가지 없게가 예사 표현이야.
싸가지 없게 바꾸면. 그렇지, 그렇지. 앞에 거는 나는 할머니에게 선물을 주었다.
할머니.
완전 싸가지 없게. 이렇게도 바꿀 수 있어야 돼, 거꾸로. 되니? 그럼 목적어인 객체를 높여주는 표현에는 뭐가 있어? 철수가 할머니를 데리고 갔다. 맞아? 이 착하네. 할머니 챙기네. 그지? 효자네. 이렇게 봐야 돼? 아니지? 싸가지 없지? 어떻게 가야 돼?
모시고.
모시고로 가야지. 싸가지 없는 새끼 이거. 어? 모시고 가야지. 자, 모시고의 기본형이 뭐야? 모시다. 모시고 형태에서 분석하면 어떻게 돼? 모시 더하기 고. 시를 빼면 안 되지, 그지? 데리고의 기본형이 뭐야? 데리다야. 낯설지, 그치? 이런 게 있는 거야. 질문. 밑에 특수어휘 모시다, 들이다, 여쭈다, 여쭙다, 뵈다, 뵙다. 되니? 상대 높임. 얘는 종결 표현이야. 그 밑에 있는 거 많이 봤었지? 격식체하고 비격식체하고. 맞아. 격식체는 공적인 자리. 비격식체는 사적인 자리. 그럼 누가 친밀감이야?
이게
비격체. 하십시오체 아주 높임, 하오체 예사 높임, 하계체 낮춤, 예사 낮춤, 해라체 아주 낮춤. 하십시오체가 완전 높여주는 거야. 되니? 하오체는 높이긴 높인데 그보다 조금 낮은 거고, 하계체는 낮추는 거야. 근데 교양 있게 낮춰주는 거지. 장인어른이 사위한테, 나이 많이 잡수신 선생님께서 제자에게, 또 할아버지들끼리. 해라체, 이거 잘못 들으면 기분 나쁠 수도 있는 거지. 해요체, 해체, 얘는 어떻게 되게 쉬워. 해체에다가 보조사 요를 결합하는 거야. 그럼 해요체가 되는 거지. 이때 요는 종결어미가 아니다. 적혀있네. 먹어. 무슨 체?
해체.
해체. 먹어라. 무슨 체?
해나.
응?
해나.
해라체. 여기에서 요를 붙일 수 있는 게 누구야? 먹어야, 먹어라야.
먹.
먹어지? 먹어에다가 보조사 요 붙이면 뭐가 되는 거야?
먹어요.
먹어요. 무슨 체?
해요.
해요체. 질문. 밥을 먹었다와 먹었어가 있어. 어떤 게 해라체야?
먹었다랑 먹었어요?
응.
먹었다.
그렇지. 왜? 먹었다 요는 돼, 안 돼?
아니요.
안 돼. 간혹 가다가 귀여움 떤다고 막 먹었다요. 소름 끼친다 그래. 알았지? 그거 뭐. 세림이 그런 거 안 쓰지? 아, 다행이다. 다행이야, 다행이야. 그럼 됐어. 예. 아니, 그거.
아니, 솔직히 야, 우리 나이 때 되면은 나이 많잖아. 근데 친구들 보면은 그렇게 먹었다요, 아니다, 뭐 이렇게 쓰고 있어. 왜 저러지?
여자예요?
아, 진짜 진심 묻고 싶어. 너 그렇게 하면 혹시 본인 스스로 귀엽다고 느끼는 거지? 하, 참. 그 정색하면 정색한다고 또 얘기를 하고. 아, 나 그런 것도 잘 못 보거든. 나 재미없으면 재미없다. 안 웃기면 안 웃긴다. <laughs> 나 이렇게 대놓고 얘기하거든. 아, 진짜. 그 다음에 오른쪽 날개지문 위에 공손선화말함이 옵. 요거 근데 뭐 별로 중요한, 이거 옛날에 쓰던 표현이니까 요즘엔 잘 안 쓰지. 되겠네. 길을 걸었지. 누군가 곁에 있다고. 시간 표현. 시간 표현은 크게 두 가지가 있어. 하나는 시제, 하나는 동작상. 위아래 있지? 1번, 2번 괄호. 맞아?
네.
자, 시제 보면은 과거 시제, 현재 시제, 미래 시제. 되니? 동작상에는 진행상, 완료상 이렇게 돼서 두 가지 구분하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과거 시제, 완료상, 과거 시제, 현재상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날개지문 오른쪽 밑에 세 번째 거 봐봐. 화살표 있는 거. 발화시, 말하는 시점이 사건 시보다 뒤에 있어. 화살표 방향 중요하다. 그랬을 때 과거 시제. 사건 시하고 발화시가 만나고 있어. 동시에 이루어지고 있지? 현재 시제. 발화시가 앞에 있고 사건 시는 저 뒤에 있어. 미래 시제. 맞니? 그 다음에 과거 시제. 사건 시가 발화시보다 앞서는 시제이다. 과거 시제 선어말어미 앗, 엇, 동그라미. 요거 두 개 이 형태지? 양성 알지? 그 다음에 앗, 앗, 엇, 엇 두 개짜리가 있어. 요것도 과거 시제 선어말어미. 형태소 분석할 때 두 개로 쪼개야 돼. 근데 하나짜리보다 두 개짜리가 훨씬 더 먼 과거. 대과거. 과거와 현재의 단절감. 적혀있지? 오케이. 자, 과거 시제 선어말 어미로 만드는 게 한 가지가 있고 또 관형사형 어미로 만드는 게 두 번째야. 으, 니은하고 던이 있어. 이때 던은 저거 동사, 형용사 같이 쓸 수 있어. 동사, 형용사. 근데 으, 니은은 동사에만. 관형사형 전성어미. 맞아? 이것은 내가 어제 먹은 음식이다. 맞니? 예시 적어두시고. 근데 그 밑에 칸 봐봐. 현재 시제에 보면 으니은이 또 나와. 관형사형 전성어미 으니은. 맞니? 이거는 형용사일 때. 똑같은 관형사형 어미인데 둘 다 결합할 수 있거든? 동사랑 결합할 때는 과거 시제, 형용사랑 결합할 때는 현재 시제. 맞아? 그 다음에 시간부사 어제 옛날. 되니? 그 다음에 현재 시제. 현재 시제 선어말어미 니은, 는. 이거는 동사한테만. 맞지? 먹는다, 본다. 관형사형 어미 는. 이거는 동사한테만.
구분할 수 있겠니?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돼. 형용사는 현재 시제 선어말어 및 니은는 결합할 수조차가 없어. 관형사형 전성 및 는 결합할 수조차 없어. 나머지는 결합이 가능해. 형용사는 현재 시제로 선어말어미 결합 없이 현재 시제, 기본형으로 현재 시제 나타내고 또 관형사형 어미에서는 는은 무조건 결합을 할 수가 없고 의, 니은으로 현재 시제 맞아. 시간부서 지금, 그 다음에 미래 시제 get, 의리, 관형사 및 의, 리을, 동사 형용사 공통이야. 전부 다 여기 있는 거는 내일 되겠니? 동작상 뭐뭐 고 있다 형광펜, 뭐뭐 아 간다, 뭐뭐 아 버리다, 뭐뭐 아 있다. 요걸로 구분하는 거야. 뭐뭐 고 있다, 뭐뭐 아 간다 진행, 뭐뭐 아 버리다, 뭐뭐 아 있다 완료. 맞아? 되니? 날개지문 밑에서 두 번째 표 별표 해주시고. 근데 중의적인 표현도 있다 그랬지? 뭐? 옷을 입고 있다, 신발을 신고 있다, 모자를 쓰고 있다, 앉아있다는 안 되지.
아, 근데 앉아있을 때 왜 안 돼요? 그냥 앉아있어.
진행은 안고 있다잖아.
앉아있는 상태 유지하는 거.
그렇지. 앉아있는 거는 지금 끝난 거잖아, 동작이.
음.
된? 넥타이를 메고 있다. 신발을 신고 있다, 벗고 있다. 질문. 됐어? 그 다음에 오른쪽 날개 지문 마지막 get. 추측. 내일은 비가 오겠다. 의지. 나 꼭 할 거야. 확신. 도착했겠네. 이거는 사실 문법이라기보단 독해 문제다. 질문. 길을 걸었지. <laughs> 아, 힘들어. 이게 뭔지 알아? 노동요야, 노동요.
아, 근데 쌤이 부른 노래 다 알고 있는 게 신기해요, 제가.
<laughs> 알고 있어?
<laughs>
같이 늙어가는 거야. 같이 늙어가는 거야.
아까 부른 노래 다 알아요.
뭐 불렀지, 내가?
그 뭐지? 넬라 판타지아 부르기 전에.
넬라 판타지.
그거 말고 그 전에.
그냥 뭐 불렀지? 몰라. 나도 모르게 나와, 그냥.
그 무슨, 가사, 무슨 기다리, 뭐지?
기다림?
아, 저도 알았는데 그 음을 까먹었어요.
가사가 뭔데?
아, 그 음 들으면 아는데.
일회성이야, 일회성. 나도 모르게 나와서 나도 기억도 안 나.
아, 빨리 불러.
기억이 안 나. 자, 피동사동.
노동이야, 노동요. 아씨. 노동의 고통을 노래로다가 해소하는 거지. 아, 힘들다. 피동사동. 자, 능동. 주어가 제 힘으로 동작을 행하는 것. 요러면은 나중에 주동이랑 헷갈린다고 했으니까 어떻게 하나 더 알아둬라. 주체가 객체에게 행위를 가하는 것. 피동은 주어가 다른 주체에 의해서 동작을 당하는 것. 경찰이 도둑을 주어 목적어인데 도둑이 경찰에게 목적어가 주어로 바뀌어버렸네. 주어가 부사어로 바뀌었고. 아니. 자, 피동 표현의 실험 방법. 파생적 피동 중요해. 통사적 피동 중요해. 뭐뭐되다에 의한 피동 중요해. 근데 뭐뭐되다에 의한 피동은 앞에 명사가 붙는다라는 거. 형성되다. 네. 자, 이히리기 접미사. 월급이 깎이다, 구멍이 막히다. 이거 거꾸로 능동으로도 바꿀 수 있어야 돼. 그럴 때 순서는 어떻게 된다? 이히리기부터 빼주거나 넣어주고 나머지는 그 이후에 바꿔주는 거야. 그러면 월급이 깎이다 능동으로 바꿔주면은 깎이다에서 이만 빼고 깎다로 먼저 바꿔줘. 그럼 나머지 자연스럽게 바뀌지. 어떻게? 그렇지. 그러니까 뭐니? 파생적 피동에서는 무조건 자동사였는데 능동으로 되면서 타동사가 된다라는 거지. 구멍이 막히다. 히를 빼면은 막다야. 그치? 그럼 구멍이는? 구멍? 을. 되니? 지난주에 그거 했었지? 접사가 붙으면서 품사가 바뀐다, 품사 안 바뀐다, 구조가 바뀐다, 품사 구조 둘 다 바뀐다 했었지? 여기하고 연결될 수 있는 거 조심해야 돼. 복습 꼼꼼하게 해야 돼. 얘는 지금 품사는 안 바뀌었으나 구조가 바뀌는 케이스네. 맞니? 하, 뭐뭐 아지다 어지다. 아, 됐고. 오른쪽 날개 지문 다 짚어야 돼. 그 다음에 주동하고 사동. 주어가 동작을 직접 하는 거. 철수가 책을 읽었다. 근데 사동은 새로운 주어가 남에게 동작을 하도록 시키는 거. 선생님이 새로운 주어잖아. 철수에게 책을 읽혔다. 되니? 근데 이거를 철수에게가 아니라 그렇게도 할 수 있어. 선생님이 철수가 책을 읽게 했다. 이렇게 해도 될 수 있지. 그지? 자. 근데 이 사동은 두 가지 의미야. 하나는 지시명령. 이럴 때는 간접사동이야. 근데 조력은 도와주는 거는 직접.
엄마가 철수에게 밥을 먹이다. 철수가 한 살이야. 혼자 못 먹지? 그럼 떼먹여 주는 거지 않아가지고? 그건 직접. 철수가 20살이야. 오늘 제대했어. 어떻게? 먹으라고 시키는 거지? 그거는 간접사동. 되니? 문맥에 따라 달라질 수가 있어. 중의적 표현이 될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고. 자, 파생적 사동, 주동사의 어근, 사동접미사 이히리기, 우구추. 우구추는 논란의 여지가 없어. 근데 이히리기는 피동이랑 겹치기 때문에 요거 조심해야 되겠지. 그러면은 이히리기가 결합하는 것을 전제로 했을 때 피동하고 사동, 파생적 피동, 파생적 사동 어떻게 구분한다? 목적어가 있으면 사동, 없으면 피동. 또 어지다 아지다가 붙었을 때 자연스러우면 피동, 개하다가 자연스러우면 사동. 통사적 사동, 뭐뭐 개하다, 뭐뭐 시키다, 입학시키다. 여기도 명사가 붙어있네. 입학 명사잖아. 맞니? 적어보자. 아기를 재우다. 물을 채우다. 차를 세우다. 얘는 다 이중사동이야. 맞니? 자 더하기 이 더하기 우. 차 더하기 이 더하기 우. 이우가 들어가는 거지? 차를 서다. 서 더하기 이 더하기 우. 맞니? 요거는 표준어가 돼.
이중사동이요?
근데 이중피동. 뭐가 있지? 까먹었네. 되다하고 어지다가 결합되어 있는 경우 있지. 아, 잡히어지다. 잡혀지다. 얘는 희하고 어지다가 결합되어 있지? 하나 빼 잡히다. 넬라 판타지. 그 다음에 날개 지문 처음 거하고 마지막 거는 중요하니까 알아두시고 가운데 있는 거 읽어보세요. 되니?
부정표현. 아이고 힘들어. 짧은 부정. 부정부사가 용언보다 앞에 오는 경우야. 안 먹어, 못 먹어 이런 식으로. 안 갔다, 못 갔다. 맞니? 이때 안과 못이 부정부사야. 근데 뭐뭐지 아니하다, 뭐뭐지 못하다. 동사 뒤에 나오지, 그지? 요거는 긴 부정. 그리고 얘는 부정부사가 아니라 부정용언이지. 보조용언. 맞니? 됐고. 형광펜. 밑에 보면은 표에 보면 안부정문, 못부정문, 말다부정문 돼 있지? 자, 거기서 안부정문에서 의지부정 1번, 단순부정 2번, 능력부정 3번, 타의부정 4번. 맞아? 그 다음에 그 밑에 짙은 색으로 돼 있지? 말다 부정문 5번. 되니? 그 다음 날개 지문의 상태부정 6번. 이거 6개 알아둬야 돼. 의지부정. 얘는 의지가 없어. 능력은 되는데. 단순부정. 얘는 의지하고 상관이 없어. 눈이 안 온 그 사실만 얘기를 하는 거니까 단순부정. 팩트. 능력부정. 얘는 하고 싶은 의지는 있어. 근데 능력이 안 돼. 타의부정. 환경 탓을 하는 거야. 눈이 많이 와서. 아이들이 보통 이거 많이 쓰지. 버스가 늦게 와서. 일찍 못 왔어요. 환경 탓. 그지? 아, 나 요렇게 말하는 거 바꿔야 되는데. 요런 거 되게 재수없잖아. 그지? 내가 몇 번 지적을 받았다고, 사람들한테. 아, 근데 돌려서 말하는 걸 잘 못해. 아, 이거 어떡하지? 큰일 났네. <laughs> 자, 그 다음에 상태 부정. 체언 플러스 이다도 여기에 해당돼. 그냥 꽃이 안 예쁘다. 안 예쁜 거 어떻게 하라고? 고칠 수가 없잖아. 안 졌다. 상태잖아. 이거 어떻게 방법이 없는 거야. 되니?
네.
자, 됐고. 나머지는 읽어보면 되는 것들. 중의적 표현이나 이런 것들. 그럼 끝인가?
네.
와우.